육삼 조기 대선으로 정치권이 격동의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풍수는 과연 어떻게 전망할까요? 저는 풍수가입니다. 그래서 생가와 선영 거주지를 종합평가해 사람의 운명을 점치게 됩니다. 이번 대선에서의 유력한 후보에 대한 평가 또한 오직 풍수의 시선에서 본 결과임을 말씀드립니다. 먼저 이재명 민주당 후보입니다. 그동안 풍수를 포함한 많은 역술가들이 이 후보의 정치 인생이 길지 못할 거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일 년 전부터 이미 이재명 후보가 유력한 대권 후보가 될 것임을 전망했습니다. 선영의 풍수 영향이 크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입니다. 김 후보에 대해서도 저는 몇 달 전부터 그가 국민의힘 선두주자가 될 것임을 전망했습니다. 그 또한 여타의 국민의힘 후보들에 비해 생가와 선영의 풍수가 좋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두 후보는 풍수의 시선에서 어떤 땅 기운을 받아 이 자리까지 올라왔을까요? 먼저 생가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생가는 두 곳이 회자됩니다. 한 곳은 경북 안동이며 또 한 곳은 영양입니다. 이때 안동 생가는 긴 골짜기 속 첩첩산중으로 길보다 흉이 많은 곳입니다. 반면 영양 생가는 풍수의 혈자리를 살짝 벗어났지만 비교적 양호합니다. 김문수 후보의 생가는 비교적 괜찮은 자리입니다. 생가가 산이 감아도는 안쪽인 면에 자리하며 혈매점의 정거지형은 없지만 그저 그런 양지바른 자리 정도를 넘었습니다. 일국의 대통령 후보까지 올라오는데 결정적인 역할까지는 아니지만 제법 힘을 보태준 것으로 평가됩니다. 다음은 선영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선영 중 조부모 묘는 풍수적으로 좋지 못합니다. 골짜기 속 음습한 곳으로서 좋은 곳을 찾아 모셨다기보다 어려운 형편에 가까스로 땅을 찾아 모신 곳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증조부모와 부모 묘가 좋습니다. 먼저 묘소로 이어지는 산줄기가 영향이 크고 생동감이 넘칩니다. 좋은 땅기운이 묘소로 이어진다는 뜻이지요.
결정적으로 정조부묘에서 풍수의 혈을 맺은 정거지형이 뚜렷합니다. 이곳 정조부묘가 앞의 청량산을 비롯한 여러 거친 바위산이 의미하는 인생의 많은 풍파를 견뎌낸 힘의 원천으로 평가됩니다. 다음은 김문수 후보의 선영입니다. 김 후보의 선영 중 조부모 묘는 비교적 좋지 못합니다. 그저 산줄기가 지나가는 측면의 비탈면에 석축을 쌓아 평평하게 만든 자리에 불과합니다. 인접해 있는 정조부 묘는 비교적 괜찮은 자리입니다. 산줄기가 험한 바위산을 벗고 묘소로 들어올 점이면 흑산으로 변합니다. 좋은 땅기운이 이어진다는 의미이지요. 단 땅기운이 묘소에서 멈추지 못하고 계속 진행하는 것은 아쉽습니다. 주목되는 곳은 부모묘입니다. 묘소로 이어지는 산줄기가 후덕하고 생동감이 있으며 혈을 맺은 정거지형 또한 보입니다. 부모 묘소만을 두고 보면 대권 후보 중 가장 주목되는 곳입니다. 아쉬운 점은 묘소가 정확한 혈자리를 벗어나 있습니다. 안방에는 들어왔지만 따뜻한 아랫목을 놓쳐버린 형국이지요. 앞으로 보이는 안산 또한 조금씩 도망가는 형태입니다. 종합하면 두 후보의 생가 및 선영은 일국의 대통령 후보에 걸맞은 풍수 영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아울러 본 영상은 두 후보의 풍수 영향의 구체적인 비교는 시기상 생략하겠습니다.